반갑고. 나 오늘 운동 갔다 왔다. 오늘은 그래도 이베리코 돼지 아니다. 오, 아니 근데 나 지금 체력이 그냥 약자 중에 약자임. 나 지금 체력 완전 죽어버렸어. 오랜만에 하려니까 너무 힘들다. 유산소가 특히. 그래도 가야지 이제. 오늘 어제 누가 한번 먹어보라 그래가지고 토마토 이제 왔으니까 준비해볼까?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Safe! Oh my god, thank you, 맥도날드! Oh my god! 아니 이거를 이렇게 포장을 잘해주셔가지고 wow wow 너무 감사하고. 근데 where is 빨대? 어? Damn! 일회용품 줄이기 girl! Shit! <laughs> 그냥 뜯어! 좀 더 가까이 가서 먹어줘야 돼. 그래야 좀 잘 보이네. 케찹! 이것은 이제 no sugar added, no sugar added 하인즈 케찹. 자, 그러면 하나 일단 뜯어보자. 썸네일을 찍어야 되니까. 오늘은 맥도날드 신상 익산 고구마 모짜렐라 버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구마버거 안에 있는 고구마가 호박고구마라면 말이 다르지 다른 고구마보다 맛돌이.
누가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나 익산이 고구마가 유명한지도 몰랐어. 이거 보여드릴게요. 단면은 야, 얘 잡으라고! 나 말고! 됐다. 요런 느낌. 단면을 보여달라고요? 그럼 잘라야 되는데 기다려봐. 단면은 고구마가 밖에 있는 거겠지? 바깥에 있는 거겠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나는 사실 피자도 고구마 피자보다는 포테이토 좋아하고 고구마 치즈 돈가스보다 그냥 치즈 돈가스를 더 좋아하거든? 왜냐면 고구마가 너무 달아서. 근데 이거는 안에 모짜렐라 넣어서 그런가? 딱 한국인이 좋아할 정도만 딱 맛있게 달아. 맛있다! 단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무조건 좋아하겠다. 안쪽에 있는 게 모짜렐라고 바깥쪽에 있는 게 고구마가 많네.
감히 제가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소스보다는 고구마가 좀 다른 것 같아요. 확실히 그 시중에 파는 그냥 이렇게 막 대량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 그거랑 조금 맛이 달라. 그것보다 조금 더 고소한 맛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좀 잘 어울려서 좋은 것 같아. 치즈 스틱. 매콤? 매운 거 잘 못 느끼겠는데? 진짜 그냥 좀 고춧가루 정도 넣네 정도? 야미다. 맥도날드 감자튀김 제일 깔끔하고 맛있어. 그냥 일단 먹고. 너무 맛있다. 맛있는데? 아, <laughs> 맥도날드가 롯데리아랑은 다르게 이렇게 좀 깔끔한 느낌이 있어. 롯데리아 가루만 가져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양념 감자 먹고 싶네. 잠을 못 자서 수척해진 거야. 살이 딱히 빠지진 않았는데 잠을 좀 늦게 자고 못 자고 하다 보니까 살짝 수척해지더라. <laughs> 아 근데 오늘 운동도 갔다 오긴 했어. 오늘은 붓기가 빠졌나? 한 번에 먹을 수 있는데 살짝 입에 넣고 살짝 아까웠어. 한 번 더 먹고 싶어서. 오늘 살짝 미시 느낌 나나 본데? 똘보기가 와서 인증해줬는데? <laughs> 그 아줌마가 아니면 양심 없는 거지. 어? 얼굴 까고 얘기하라 그래 아무래도. 그 정도 칭찬으로 받아들여야지. 설마 나를 디스하는 거겠어? 얼굴도 안 깠는데? 맛있다.
똘복님은 지금 드시는 것도 다 못 드시는 거 아니에요?
에이, 똘보기 그 정도 아니에요 진짜. 여러분들 똘보기를 너무 무시하신다. <laughs> 확실히 고구마가 막 그렇게 단 고구마 아니어서 더 맛있어. 그러고 나 슈비버거 좋아하거든? 새우튀김 패티? 근데 그게 새우라서 맛이 나는 게 아니었네. 뭔가 맥도날드만의 그 맛있는 튀김 맛이 있네. 그냥 그게 튀김옷이 맛있는 거였나 봐. 나 너무 맛있어. 근데 그 많은 음식? 어디가 많아? 햄채 몇이요? 저번에 버거킹 2개 먹지 않았나? 맥도날드 감자튀김이 참 맛있어. 모지라도 어쩔 수 없어. 적당히 먹어야 돼 이제. 맞긴 해. 한 개는 살짝 부족하긴 해. 나 이거 이렇게까지 괜찮을 줄 몰랐어. 아니 이 버거 상당히 괜찮네. 라지 세트예요. 네. 오늘 운동한 거 다 날아갔지롱. 하하. 그래. 내일도 운동하면 되지. 내가 배고파서 그런 걸까? 아니 근데 상당히 괜찮았어. 고구마 하나 넣었을 뿐인데 왜 이렇게 맛있지? 탄수화물에 탄수화물이라 맛있는 거구나. 이게 불변의 법칙이 있거든. 튀기면 무조건 맛있다. 그리고 탄수화물이랑 탄수화물을 같이 먹으면 무조건 맛있다. 지금 나 탄탄탄 먹은 거네. 어? 어디 갔어? 응? 이상하다? 분명 라지 세트였는데 누가 먹은 거 아니야? <laughs> 이제 맥플러리 먹어야지. 잠깐만, 맥플러리가 쉐이크가 되어버렸는걸. 오레오 맥플러리. 아, 당이다. 감티 찍어 먹을 거야. 아니, 누가 뺏어 먹었다니까? 그냥 조금 먹고 케찹 조금 먹다가 이제 넉넉지면 이제 맥플러리 찍어 먹으면 딱이었는데 누가 뺏어 먹은 게 틀림없어. <laughs> 아, 오레오 너무 맛있어. 아, 어디 갔어? 바닥에 구멍 뚫린 거 아니야? 너무 맛있다. 야, 근데 나 타르트 있긴 해. 아니 근데 얼려놔가지고 아, 지금 먹으면 이빨 깨질 것 같은데. 야, 그만 먹어야 돼. 이제 너무 살쪄가지고 지금 적당히 먹어야 돼. 아빠가 걱정돼서 전화 왔다니까. <laughs> 아니 그만 먹으라고는 안 했고 적당히 적당히 먹고 이제 운동하라고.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laughs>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